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조각가 안경진이라고 합니다. 사람을 만든 형태랑 다른 모습의 그림자가 나옴으로 해서 어, 그 작품과 조각 작품과 조금 다른 형태의 그림자가 연출해내는 그런 연극적인 작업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제가 처음으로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소녀상을 지나가다 보고 어, 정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평소에 했던 생각, 예술가의 사회적인 역할을 잘 표현한 작품이라고 작품을 직접 보고, 그 당시에 인사동에 누구 지인의 전시를 보러 가는 길이었는데 봤던 지인의 전시는 기억이 안 나고 누군지도 까먹었지만 그 소녀상 작품은 저한테 완전히 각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주 훌륭한 좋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도 조각가로서 그런 작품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늘 있었는데 공모가 있었어요. 그건 이천십구 년에 기존에 했던 작품으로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고요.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하고 싶었는데, 어, 공모가 있을 당시에 김복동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을 때거든요. 그래서 어, 평화나비 운동을 뭐 시작하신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인권 운동가로서 많은 족적을 남기셨기 때문에 그분을 좀 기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할머니를 만들고 그 할머니의 그림자가 소녀의 모습으로 맺히도록 약간 저의 작품 평소에 만들던 스타일로 그래서 공모에 이제 당선이 됐고, 그래서 작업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김복동 할머니가 두 손을 모으고 서 있는 자세인데요. 어, 밤이 되고 해가 떨어지고 어두워지면 이제 앞에 조명이 들어옴으로 해서 할머니의 그림자가 소녀가 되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그림자라는 게 보통 보면 물질이 있고 그림자가 있고, 물질은 뭐 좋은 거라면 선과 악, 빛과 어둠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구분을 하는데, 사실은 얘를 반영하는 게 그림자인 거잖아요. 물질을, 존재를. 제가 제 작품에서는 그림자를 그 물질과 그 조각과 거의 대등한 관계로 끌어오거든요. 위안부 피해 문제도 구십 년대 초반까지 거의 쉬쉬하면서 감춰졌던 문제인데, 그게 이제 주인공으로 드러나기를 바라는 거였죠. 그 제 작품처럼.
그래서 그 할머니의 그림자가 소녀의 모습이 돼서 그 오랫동안 묻혀 있었던 모습에 조명을 비춘 작품이고요. 조명이 심어지는 것이 이제 작은 날개 모양이거든요. 그 뒤에 그 그림자가 맺히는 부분은 또 큰 나비의 날개 모습이에요. 뭐 나비 효과처럼 작은 날개짓이 큰 바람을 일으키듯이 평화의 뭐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디자인을 했고요. 거기에도 이제 여기에서라는 시를 이병창 시인님이 또 시를 작품에 새겼고요. 큰 나비 날개 뒷면에는 그 기부자 명단을 대한민국 지도의 모습으로 음각으로 새겼어요. 뭐 이게 좋은 일이든 좋지 않은 일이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일이, 이를 위해서 나서 주신 분들을 작품에 새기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모습, 우리나라의 지도를 그분들의 이름으로 남겼습니다. 크게 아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천은 그 작업을 시작할 때부터 마무리하고 제막식하고 그 후로도 지금 유지 관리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저뿐만 아니고 이천 시민들, 뭐 거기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아주 만족스럽고 지금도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분명히 피해자들은 존재하되 어, 그를 가해자들은 자기네 짓이 아니라고 발뺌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작가님이 소녀를 표현을 해주셨고, 이게 이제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작가들에 의해서 이제 재생산되고 있는 건데, 우리 눈앞에 잘 드러나는 것 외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은 많이 있잖아요. 소녀상이 약간 위안부 피해 역사 그런 거를 아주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는 작품인 거고, 그거를 또 저는 저 나름대로 저의 작업 방식으로 재해석해서 보여준 거고요. 이천의 소녀상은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낮에는 김복동 할머니가 서 있고 밤에 해가 지면 이제 소녀의 그림자가 나오는 거거든요. 낮과 밤이 교차하는 시, 시간에 <laughs> 가셔서 어, 그 작품을 진면모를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광주의 소녀상을 만들 때 소녀라는 이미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는데, 두 번째 이천으로 오면서는 이제 소녀상 작품을 할머니로 만들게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고요. 그러니까 누군가 만들어 놓은 틀 속에서 그 안에서만 고민하지 말고 어, 자기가 그 틀을 깨고 나와서 어, 자기 세계를 표현해서 어, 그게 다른 사람들과 공감을 끌어낼 수 있다면 더욱더 좋은 작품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기억해야 될 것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최근에 이 소녀상만 부각돼서 마치 옆 동네는 소녀상이 있는데 우리 동네는 그게 없는 게 문제인 것처럼, 그게 역사건 어떤 사회 현상이건 어, 그런 거를 말이나 글보다 감각적으로 표현해내는 예술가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작품들을 남기고 있다고 보거든요. 조금 더 다양한 분야에, 다양한 사회 현상에, 다양한 역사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면 더욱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여기까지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